주차장을 잘못 들어왔어요.
근데 잘못 들어온 걸 잘한 것 같은데요?
이야, 아유, 길 찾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동탄 호수공원점이에요. 근데 동탄 호수공원점인데 왜 호수가 없나요?
길이 너무 어려워요.
배송기사님들 고생 좀 하시겠어요. 저는 그냥 피크닉 왔거든요.
저기 보이네요.
어, 호랑이 귀엽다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또 결국 나타나셨네요.
그럼요. 저는 떡창고가 있는 어디든 달려갑니다. 여기는 동탄 호수공원점.
어때요?
목이 마른데 호수가 보이지 않아요. 피크닉 갈 땐 뭘 먹어야 돼? 찹쌀떡.
여기 어떨 것 같아요?
일단 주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. 주차가 간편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힘들던데 찾아오기가.
음, 그거는 이런 고물가 시대에 그런 고가 차량은 옳지 않아요. 뭐든지 저렴하게. 무인 창업, 떡창고. 요새 호수공원이 대세거든요. 광교 호수공원, 동탄 호수공원. 미사를 빼주시면 안 돼요. 미사 호수공원점.
안에나 보여주시죠.
출발하시죠. 더워서 어쩔 수 없이 들어왔는데 시원하네요. 가구 밋밋할 수 있는 냉동고 위에 구구 박스 상자를 이렇게 디피한 게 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드디어 출시했습니다. 떡창고의 이벤트 기간.
안에 좀 못 봐요?
이렇게 준비. 땅! 타라라랄라. 이야, 요것도 참 이쁘네요.
우와.
아크릴판 아니지만 코팅지가 딱 됐는데 좋게 나오네요. 이쁘게 깔끔합니다. 상품들은 다 알고 계시니까 사실 이렇게 사장님들의 센스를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. 포스트잇으로 친절하게 딱 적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. 수직 냉동고의 변화. 그 전에 수직 냉동고는 사실 구구 상자만 들어갔었는데 일 킬로그램를 이렇게 보기 쉽게 위에서 바로 내려다보면 볼 수 있게 딱 준비가 돼 있네요. 이 호점이라 그런가 준비가 잘 돼 있어요. 조만간 삼 호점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대로 딱 밀키트까지 야무지게 준비가 돼 있네요. 이제 내가 쇼핑을 했잖아. 배고프단 말이에요. 바로 가볍게 상온 제품 스낵 코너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. 떡집 안에 전통 과자, 건강 과자. 요새 또 웰빙 시대거든요. 웰니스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줘야 돼요. 또 이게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 음식이 얼마나 좋은지, 건강 음식인지 다이어트 음식인지 심혈관 질환, 당뇨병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찌워본 거예요.
근데 왜 배는 웰빙이 아니에요?
그렇죠, 승희야? 응. 또 바나나 먹고 싶다고?
이거 풍선 있는데 바나나 풍선?
아, 너 이거 보고 그런 거 이거 갖고 싶어? 형 이따가.
와, 슬퍼갖고 지금 막 울고 있는데 눈이? 자, 눈 떠.
오오.
어, 자, 에, 이쁘다.
어, 눈, 어, 그래. 이번에 신제품으로 출시된 떡말이, 이 제품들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준비를 딱 섰네요. 너무 많이 팔리니까 서버렸어요.
송편이 엄청 잘 나간대요.
네? 채팅도 잘 팔린다고 하는데요?
송편이 잘 나간다는데요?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.
이게 바로 그 모지 송편이구나. 한 번에 살 때 이십 개 이상씩 사간다는.
이게 안 찌고 렌즈에만 돌려도 맛있대요.
국내산이네요. 국내산 모시니 양보 못하죠. 심지어 동부가루가 들어갔네요.
여긴 그리고 또 바로 먹을 수 있게 렌즈가 있습니다.
네. 갓 쪄낸 떡보다 맛있는 건 세상에 없다.
아, 좀 재밌는 얘기 좀 해봐.
여러분들 홀은 예, 한 팔 평 정도, 육 평 정도 써주시면 좋고요. 어?
아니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지 말고. 사토리가 맨날
저기 누워도 돼요? 애기가 없는데요? 애기는 그렇게 울지 않아요. 어떻게 우냐면은, 야, 승아 울어봐. <laughs>
어, 또 운다, 또 운다.
팬톨레드에 이제 <laughs> 장악을 당하셨네. 여기도 팬톨레드 중독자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다 빨간색인데요?
야, 프린터도 빨간색인데요? 평수가 좀 넓으면 이런 휴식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.
뒤에서 숨어서 이렇게 쉬어준 공간도 필요하고 파워박스 진짜 필요해요, 여러분들. 저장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. 파워박스는 이렇게 준비를 좀 해주셔야 돼요, 사실.
저기요, 물류 관리는 하시는데 이렇게 몸매 관리는 못 하세요.
찌운 거예요, 여러분들. 뭘로 찌웠냐고? 빵으로 찌웠어요. 빵 먹으면 여러분 저처럼 돼요. 저처럼 되고 싶어요? 네, 에스피씨 사람들이 저를 싫어합니다.
야, 여기 근데 사장님이 굉장히 어리시다고.
그러니까요. 사장님이 제 기분이 좋아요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사장님 지금 손님들이 많이 와서 심기가 안 좋아요.
안녕. 빨리 일단 인터뷰 진행하시죠.
아니, 한수 배우러 왔어요. 창업하는 계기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 <gasps> 찹쌀떡을 어떻게 드시게 되셨나요? 알려줄 수 없다고요? 영업 기밀이라고요?
질문 좀 해봐.
울 것 같은데 조만간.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장사가 잘 되나요? 그냥 하면 된다고요? 도와주신다고요? 이천이면 할 수 있어요? 꼭 잡으라고요?
손도 꼭 잡았네요. 돈이 많아 보이시긴 해.
사장, 사장님 이 기회 꼭 잡으라고요? 일단 지금 부장님이 없으니까 먼저 질문을 다 질의응답을 하라고요.
자, 그럼 영상통화 연결해 보시죠.
네. 아, 홍보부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 어디 가셨어요? 제가 엄청 힘들게 왔거든요, 이 더운 날씨에. 아, 부장님 홍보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공부에 대한 질문을 하셨군요. 그럼 제가 대답해드리지요. 요즘 저는 떡 좋아하세요라고 물어보거든요. 먼저 말을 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 어떻게 홍보부장님은 중간고사는 잘 보셨을까요?
이번엔 중간고사에 대해 물어보셨군요. 저는 국제학교라서 중간고사라는 게 없지만 인터 exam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는 제 생각에는 한 구십구 점 아니면 백 점이에요.
부장님은 저를 얼만큼 보고 싶었는지 꼭 제가 영상 편지로 답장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빠의 지방만큼? 아빠 배가 워낙 통통하잖아요. 그만큼 좋아한다는 뜻이에요.
잠시만요. 부장님 여자친구가 있었다고.
제 기억으로는 부장님 여자친구가 있으셨다고 저는 들었는데 지금도 그분을 만나고 계신지 교제 중이신지 아니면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고 계신지 그게 너무 알고 싶네요.
음, 이거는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하냐면 밖에 있는 사람이 들을까 봐.
아우, 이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땡이랑 사진 찍고 싶은 마음으로 메고지고 떡창고를 외쳐볼게요. 메고지고 떡창고!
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예? 아, 제가 몽유병이 있어가지고 잠깐 졸았는데 몽유병 때마다 이걸 만들고 있더라고요. 이게 은근 재밌어요, 여러분들. 끝! 자, 근데 밀봉 스티커 안 붙이면 저렇게 열려요. 밀봉 스티커 꼭 붙여주세요.
오늘 삼겹살 김밥 어땠어요?
떡에도 삼겹살 넣어보는 게 어떨까요?
다음은 어디서 만나나요?
아마 부산 지역으로 가지 않을까.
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? 차 하나 뽑으셨네요?
네, 이쁘죠?
안녕히 계세요.